자, 삼각함수 미분 단원인데 소단원이 좀 많습니다. 알겠죠? 그 중에 오늘 몇 개를 해볼 건데, 자, 첫 번째, 일단 삼각함수 뜻은 했던 겁니다. 했던 건데 조금 더 추가될 뿐인 거고요. 자, 보세요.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을 때 우리 보통 아무 때나 점 한 개 찍고 x, y 잡은 다음에 요거를 동경이라 하고 이쪽으로 수선을 내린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잖아. 맞죠? 그래서 반지름 길이니까 얘는 R이라고 두고 요거를 y, 얘를 x라고 둘 때 사인을 우리가 보통 뭐라 하니? R분의 y라고 하죠. 그 다음 코사인은 R분의 x라고 하고요. 탄젠트를 x분의 y라고 하는데 이 xy가 어느 사분면에 있느냐에 따라서 부호가 좀 다르잖아. 맞죠? 그 부호 때문에 1, 4분면에서는 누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뭐 그런 것들이 정해지는 것 뿐입니다. 자, 그러면 수원 시절에는 사인이 있으면 사인 역수도 있었지만 그것을 그냥 사인 분의 1이라고 표현했을 뿐이에요. 이제는 새로운 게 하나 도입될 뿐입니다. 그래서 뭐냐? 사인의 역수. 자, 사인분의 1이잖아. 이걸 우리는 앞으로 코시컨트라고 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몇 단어에 중간중간에서 떼온 거예요. 그냥 코시컨트라고 읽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코사인의 역수를 시컨트라고 읽을 거고요. 탄젠트의 역수를 코탄젠트라고 읽어줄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얘가 플러스면 얘도 저절로 플러스 됩니다. 부호는 동일하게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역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 정확하게 명칭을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이거 어느 사분면에 있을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는 이런 데 있겠지? 그리고 우리는 요렇게 삼각형을 만들죠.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5, 얘가 마이너스 12잖아요. 그러면 이 빗변의 길이는 얼마죠? 얘는 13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왔다 이렇게 표현하잖아 우리가. 그러면 사인은 얼마다라고 할 거야? 13분의 마이너스 12 이렇게 하시면 돼요. 코사인은 13분의 마이너스 5가 되겠고 탄젠트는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10이니까 5분의 12 하면 되겠지. 이제 그것의 역수를 하는 거예요. 자, 사인 역수를 뭐라 한다고? 이제 코시컨트. CSC 이렇게 쓰는 거예요. 코시컨트라고 할 거고 얘를 그냥 뒤집으면 됩니다.
코사인 역수는 시컨트라고 할 거고 그냥 단순히 뒤집으면 돼요. 탄젠트 역수는 코탄젠트라고 하고 뒤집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 주어진 걸 이용해서 얘네들을 그냥 계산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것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단순 계산 문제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갑니다. 자, 두 번째 문제에서 세타가 2, 4분면에 있는 각이래요. 2, 4분면에서는 누가 양수죠? 사인이 양수예요. 자, 사인이 양수면 사인의 역수인 누구? 코시컨트 또한 양수가 되는 겁니다. 자, 우선은 2, 4분면에 있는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 지금 보니까 코시컨트가 보이죠? 코시컨트는 사인 역수잖아. 그러니까 코시컨트는 사인분의 1과 똑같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지금 일단 루트 2라는 뜻이죠. 맞아요? 그러면 사인은 루트 2분의 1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 원래 아들아 빗변의 길이는 음수가 없어. 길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길이가 지금 루트 2라고 잡으면 2, 4분면에선 사인이 양수니까 요거 또한 그냥 그대로 1로 쓰면 되는 거고. 맞지? 나머지 아이들은 다 음수가 돼야 돼. 그럼 피타에 의하면 길이는 1이지만 마이너스를 붙이는 겁니다. 됐죠? 까지 2, 4분면에 가정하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갑니다. 얘네를 물었어요. 시컨트라는 거는 누구의 역수죠? 코사인의 역수예요. 코사인이 요거분의 요거잖아. 그러면 시컨트는 요거분의 요거 이렇게 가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2 하시고 코탄젠트는 탄젠트의 역수인데 뭐 이거분의 이거나 이거분의 이거나 지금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됐죠? 까지 지금 단순 계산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부호 조사하는 거고 여기 자, 코시컨트가 누구 역수라고? 원래 이 자리가 사인이 양수 맞지? 그러니까 코시컨트도 양수인 거야. 2사분면이니까. 그 다음 3, 4에서는 원래 탄젠트가 양수잖아요. 그것의 역수인 코탄젠트가 양수고요. 4, 4분면은 코사인 양수죠. 그것의 역수인 시컨트도 양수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보세요. 역수는 아직 어색해요, 우리가. 그래서 부호 조사하기 때문에 원래 걸로 좀 데려올게요. 코시컨트는 누구의 역수?
그럼 일단은 얘는 사인과 시컨트는 코사인 역수니까 코사인의 곱 또한 그대로 양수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코사인 있고요. 부호만 보는 거야, 부호만. 코탄젠트는 탄젠트 역수니까 탄젠트의 곱도 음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이렇게 있을 때 곱하면 양수다. 부호가 어떻다? 같다 이 뜻이지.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곱이 음수라는 거는 부호가 다르다 이 뜻이죠. 그럼 얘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1사분면에서는 사코탄 순으로 얘기하면 셋 다 플러스죠. 얘는 사인은 플러스, 코사인 탄젠트는 마이너스고 얘는 사인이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탄젠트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죠. 자, 살펴봅니다. 어디에 있던지 간에 두 개가 양수인 건 없어요. 한 개거나 세 개가 양수입니다. 두 개가 양수인 건 없습니다. 그 말은 내가 이런 식으로 구분을 지을 때 이렇게 두 개가 양수인 경우는 안 된다. 이런 뜻인 거라. 그래서 여기 셋 중에 한 개만 양수가 되게 하는 요 탄젠트가 양수인 게 어느 사분면? 3, 4분면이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3, 4분면이다 라고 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은 이제 관계에 대해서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한 개가 있어요. 수원 시절에 배웠던 것 중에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의 합은 항상 얼마지? 1인 건 이미 알고 있잖아, 맞죠? 이걸 토대로 만들어내는 공식인 겁니다. 뭐냐면, 자, 첫 번째 양변을 코사인 제곱으로 한번 나누어 볼게요. 그러면 얘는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 되고 얘는 일단 1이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분의 1이다 라고 쓸 거잖아. 우리 알고 있는 것 중에 한 개 더 뭐냐면 탄젠트는 뭐분의 뭐다라고 알고 있죠? 코사인분의 사인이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그럼 보세요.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죠. 그러면 코사인분의 사인이라는 거잖아. 코사인분의 사인은 탄젠트가 되고 그것의 제곱인 거죠. 그리고 더하기를 했더니 코사인 역수인 시컨트 제곱이 되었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공식 하나 만들었어요. 자, 두 번째.
이번에는 기존에 깔려있는 아이를 사인 제곱으로 양변을 나누어 볼게요. 단 0이 아니란 전제는 항상 있는 겁니다. 나눌 때는. 자, 얘들을 다 사인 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1이 있고요. 얘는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이 되고 사인 제곱분의 1이죠. 자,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지. 그럼 역수는 코탄젠트 되잖아. 이거 뒤집으면 이도 뒤집는 거니까. 그래서 사인분의 코사인이 코탄젠트고 그것의 제곱에다가 1을 더하면 사인의 역수인 코시컨트 제곱과 같다 라고 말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럼 얘들아 공식이 이렇게 세 개가 있다고 볼 거거든? 그 세 개를 요거 하나로 정리를 합니다. 자, 뭐냐면요. 일단 가운데 1을 쓰고요. 가운데 1을 쓰고 삼각형 세 개를 그리는 거야. 그리고 처음에 코사인, 사인, 탄젠트 정도는 쓰셔야 돼요. 알겠죠? 만약에 못 외우겠다. 고스독 이렇게 외우세요. 알겠죠? 고스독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그래서 코사인이 있고요. 사인이 있고요. 탄젠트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의 대각선 방향의 역수를 써주는 거예요. 역수. 코사인 역수는 시컨트, 사인 역수는 코시컨트, 탄젠트 역수는 코탄젠트라고 하시고 삼각형 하나당 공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겁니다. 요런 방향으로 다 돌립니다. 자, 이거 제곱과 이거 제곱의 합은 이거 제곱이다. 요런 식으로 셋 다 가는 거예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 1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얘들아, 우리가 이 단원 제목이 삼각함수의 미분이잖아. 맞지? 미분을 할 때도 삼각형 하나당 미분 공식들이 생겨요. 그래서 알면 편하기 때문에 기억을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그건 책이 있을 거니까 같이 이제 외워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필수 예제 3번, 4번을 해볼 건데, 자, 3번 문제는 뭐냐? 간단히 하시오라는 거는 분수가 나오면 통분하란 뜻입니다. 됐나요? 간단히 하세요라는 거는 통분이에요. 지금 보면 봐봐 얘들아. 분모가 합차의 꼴이야. 맞지? 통분하면 합차가 되는 거야. 합차가 되는 거니까 제곱 빼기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코사인에다가는 얘네들을 요거를 곱했겠지. 그 다음 더하기가 있고 이쪽 코사인에다가는 저기 더하기 있는 아이를 곱한 겁니다. 그러면 분자를 코사인 세타로 묶었다 생각해도 되고 그냥 분배했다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 자, 묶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괄호 두 개를 더하겠다는 뜻이죠. 괄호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탄젠트 플러스 탄젠트 사라집니다. 그럼 남았는 게 시컨트 두 개니까 2 시컨트라고 쓸 거고요. 여기까지 이해했죠? 자, 이제 분모를 정리하러 가는데 우리 아까 공식 3개 중에서 왼쪽에 있는 삼각형 있죠? 왼쪽에 있는 삼각형이 탄젠트 제곱과 1의 합이 시컨트 제곱이었습니다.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이고요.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다. 그럼 시컨트 제곱 빼기 탄젠트 제곱은 뭐다? 1이지. 그러면 시컨트 제곱 빼기 탄젠트 제곱은 1인 거예요. 그렇다면 남았는 게 코사인과 이 시컨트의 곱인데 시컨트가 뭐야? 코사인 역수잖아. 그러면 코사인 곱하기 코사인분의 2가 된 거야. 그래서 정답은 뭐다? 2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하세요라는 거는 보통 분수가 많이 나옵니다. 분수가 나오면 통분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한 문제 더 갑니다. 자, 여기 지금 주어진 걸 이용해서 뭐 코탄젠트를 구하세요라고 했고요. 왼쪽에 있는 이 분수 두 개는 뭐 할 거죠? 통분하겠죠. 분모가 합차의 관계잖아, 맞죠? 그러면 통분을 하게 되면 제곱 빼기 제곱이 돼요. 그 다음 얘는 1로 올라가고 얘는 1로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럼 1 빼기 사인과 1 더하기 사인이 되니까 뭐지? 이거 이거 사라졌지? 그럼 분자는 2가 됐다. 1 빼기 사인 제곱이 뭐더라? 코사인 제곱이더라. 그것이 2분의 5예요. 그러면 5 코사인 제곱은 4가 되고, 그러면 코사인 제곱이 뭐분의 뭐? 5분의 4인데, 자, 일로 옵니다. 이거 몇 사분면이란 얘기죠? 2사분면이란 얘기죠. 2사분면에서는 코사인이 양수, 음수? 음수. 그럼 일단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래놓고 아들아, 삼각형 그리는 문제로 가는 거예요. 몇 사분면이라고요, 우리 지금? 2사분면이에요. 2사분면에서는 사인이 양수죠. 코사인은 음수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라는 게 있을 때 이 마이너스는 위에 있는 겁니다.
왜? 루트 5가 빗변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사인은 양수여야 하잖아. 그럼 피타에 의하면 여기 뭐 오지? 1이 오는데 그것이 양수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뭐 물었니? 코탄젠트 물었네. 코탄젠트는 탄젠트 역수인데 탄젠트는 요거분의 요거잖아. 그러면 역수니까 요거분의 요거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뭐로 할 거예요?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거예요. 됐어요? 자, 정리하세요.